철수의 투자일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 나도 이젠 익절하는 남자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 화요일 아침. 철수는 오늘도 습관처럼 핸드폰을 집어들었다. 하지만 오늘은 어제와 조금 달랐다. 알 수 없는 자신감, 그리고 묘한 미소가 입가에 떠올랐다. 왜냐고? 삼 번 단타 계좌에 예수금이 생겼기 때문. 철수는 눈을 비비고 다시 봤다. 진짜야, 예수금이 생겼다. 무려 이만 칠천칠백사십이 점 육구 달러. 그동안 매수 버티기 비명을 반복하던 철수가 드디어 뭔가를 팔고 익절한 것이다. 이 맛에 주식하는 거지. 그는 입꼬리를 올리며 살짝 머리를 넘겼다. 형이 단타로 한 건 했어. 그렇다면 지금 남은 종목은? TQQQ 십삼 점 팔 퍼센트 수익, BITU 영 점 오팔 퍼센트 소폭 수익권, SOXL 마이너스 영 점 팔삼 퍼센트, TSLL 마이너스 십육 점 일팔 퍼센트 손실 중. 그는 분명 몇 종목은 어제보다 수량이 줄었다. 익절은 바로 여기서 나온 것. 철수의 머릿속엔 단 한 단어만 떠올랐다. 현금은 왕이다. 그에 비해 일 번 계좌는 여전히 뻔한 반응이다. 총손실 마이너스 삼만 팔백삼 달러. ETHU 여전히 마이너스 삼만 구천육백십삼 달러 손실 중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하지만 오늘 철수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왜냐하면 오늘은 단타로 먹었으니까. 이더? 넌 그냥 들고 있으면 되는 애야. 물고 늘어지면 언젠간 올라오겠지. 그게 아니면 내가 먼저 내려가든가. 철수는 조용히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그 입술에 남은 거품을 닦으며 스스로에게 속삭인다. 계좌에 예수금이 있다는 건 오늘도 내가 시장을 한번 이겼다는 증거지. 그는 오늘 출근길 지하철에서 유난히 발걸음이 가벼웠다. 오늘 철수의 교훈. 단타는 타이밍, 현금은 무기. 익절하면 계좌가 조용하고 마음이 편해진다. 근데 이티에이치유는 여전히 파란불. 내일은 철수가 그 현금을 다시 매수할까? 아니면 잠시 쉬며 시장을 관찰할까? 계속되는 철수의 투자일기, 다음 회차도 기대해주세요.